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은 여러분들의 바둑 실력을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기력 테스트 시간인데요. 오늘도 총, 총 열 문제를, 열 문제를 준비해봤습니다. 이 첫 번째 문제부터 아주 재미난 이러한 형태인데요. 여러분, 이 문제의 예, 정답이 무엇일까요? 일 번 흑이 산다, 이 번 패, 삼 번 흑이 그냥 죽는다. 일, 이, 삼 번 중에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데는 여기에 이제 아주 재미난 변화들이 숨어있기 때문인데요. 흑의 입장에서는 뭐 한 집도 없기는 하지만, 예, 한 집도 없기는 하지만 이 귀의 백돌 넉점을 공격하면은 어쨌든 예, 활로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초심자분들, 예, 초심자분들이 보시면은 정말 신기한 이런 문제인데 정답을 찾았다고 방심하시면 안 돼요. 정답 찾았다고. 예, 정답 찾았다고 방심하는 순간 정말 큰일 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흑은 예, 요렇게 끊어야죠. 예, 뭐 흑의 첫 번째 수는 너무 뻔합니다. 뭐 백도 이렇게 이어야 되고요. 뭐 여기서 이렇게 돌려치기 이런 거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이거는 따내고 이렇게 둬서 예, 이건 패가 납니다. 흑이 이어주질 않죠. 예, 이곳은 그래서 이을 수밖에 없는데 그냥 뭐 흑은 아무 생각 없이 단수를 쳐요. 자, 여기서 그렇다면 이제 백이 이렇게 했는데 음, 여기에서 자, 흑이 어떻게 두면 살릴 수 있을까? 어떤 분들은 이제 이런 식으로 둬가지고 이렇게 패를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예, 백이 이곳을 이으면 흑이 살릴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바로 요렇게 밀고 나가는 건데 이거는 진짜 끝까지 끝까지 수읽기를 한번 해봐야 돼요. 자, 계속해서 이제 요렇게 백이 막으면은 가만히 있고요. 예, 빠지면은 요 백이 흑돌 넉점을 잡기는 했지만 이 후절수에 이제 걸려들게 됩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흑이 있고 백이 단수를 칠 수밖에 없을 때 뒤에서 단수 치면은 백이 따낼 때 끊어서 요 후절수에 걸리게 되죠. 근데 이게 재미난 게 지금 백돌이 여기에 있으면 여기 하나가 더 있으면 난리가 나요. 이게 이게 끊었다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예, 계속해서 이제 백이 흑돌을 잡으러 가는 수가 있는데 요거 치중하면은요, 있고 요렇게 둘 때 이제 붙여서 이렇게 살게 되는 거죠.
근데 왜 백돌이 여기 있으면 난리가 나느냐? 예, 이거 붙이면 이렇게 이제 붙여가지고 이거는 싹 잡히게 됩니다. 예, 이게 흑돌이 아래쪽에서 한 집밖에 안 나기 때문에 예, 흑이 잡히게 되는 거죠, 이거는. 예, 하지만 지금은 이 백이 치중화도 붙이면은 이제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요게 없었으니까 이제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이건 흑이 살게 된다 이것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뭐 백이 넉점을 잡는 것이 아니라 바깥쪽을 이렇게 수를 줄이는 것도 흑이 있고요. 붙이면 단수 쳐서 요건 깔끔하게, 예, 깔끔하게 살게 됩니다. 흑이. 자, 그래서 백은 이제 흑이 요렇게 단수를 칠 때 있는 건 안 되고요. 예, 요렇게 뒤에서 이제 단수를 치는 수가 좋습니다. 그래서 요 형태가 패가 나게 되는 건데, 이 진짜 후절수를 발견하고 나서 와 대박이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이제 깜빡하시는 게, 백이 이제 사로 둬서 패를 할 수 있다는 거, 요거를 깜빡하죠. 예, 정답을 찾았다는 이 희열감에 젖어서. 음. 자, 지금 형태는 이제 집안 흑집 안에 있는 백두 점, 흑이 이제 백두 점을 잡았는데 어떻게 제압을 하느냐, 이 친구 두 명을, 예, 이것입니다. 여기서 그냥 흑이 이렇게 틀어막는 거는요, 백이 단수 치고 흑이 이으면 백이 이어서 요건 흑돌이 잡히게 됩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의 첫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한데요. 바로 흑은 이렇게 한 칸을 뛰는 이 수가 좋습니다. 계속해서 백이 단수 치면 흑이 있고요. 빠지면은 단수 쳐가지고 요 백돌 석점이 잡히게 되죠. 지금 흑이 이 석점, 석점을 잡는 건 어렵지가 않은데 흑돌을 살려야 됩니다. 예, 석점을 잡는 건 어렵지가 않아요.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살릴 거냐 이건데, 이거는 빅밖에 없습니다. 빅. 예, 지금 흑이 그렇게 한가하게 놀 때가 아니에요. 자, 여기서 흑이 단수를 치는 건 이제 백이 젖히고 따내면은, 예, 치중해서 이 흑돌 전체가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흑은 요렇게 이제 호구를 치고요. 백이 이으면은 또 흑이 있고, 백이 아래쪽에서 빠지면은 흑이 있게 됩니다. 요거는 이제 흑이 멋지게 빅으로 살게 되는 거죠.
자, 지금 이제 백 석점이 잡혀 있는데 여기서, 여기서 이제 흑이 잘 둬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은 이것도 이제 비그로 만드느냐. 아까와 비슷한 형태죠. 뭐 흑이 석점을 잡는다고 요 흑돌이 살 수가 있질 않습니다. 여기서 이제 비그로 만드는 것이 중요한데, 흑의 첫 번째 수는 일단 흑이 바깥쪽으로 요렇게 붙이는 거죠. 계속해서 이제 백이 이걸 찝으면은 흑이 호구를 치고요. 아래쪽에서 빠지면 이어버립니다. 이렇게 되면, 되면은 이제 흑이 빅이 나게 되는데, 일로 붙이고요. 요거 둘 때 호구 치는 수가 아주 좋다, 중요한 좋은 수다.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이 형태는 잡혀있는 흑 한 점을 어떻게 이 활용하느냐 이건데, 흑의 첫 번째 수가 일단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제 백이 끝까지 예, 집요하게 잡으러 올 수가 있는데, 그때 아주 재미난 형태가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흑은 이제 일단 일선으로 젖혀야 되는데요. 위에서 이렇게 누르는 거는 백이 단수 치고 이을 때 단수 쳐서 요거 흑돌들이 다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흑은 일단 일선으로 이렇게 젖혀야 되는데, 이때 백이 단수 쳐주면은 뒤에서 단수 쳐주고요. 따내면 호구 쳐서 살게 됩니다. 하지만 백이 이제 한 점 따내는 수로 요렇게 단수 치는 수도 있는데, 그러면은 흑이 백 두 점을 따내고요. 이렇게 붙이면은 먹여칩니다. 그리고 또 따내면은 먹여치고요. 따내면 먹여쳐서 예, 이게 양패가 돼서 살게 되죠. 자, 그래서 이제 흑이 요렇게 젖혔을 때 또 백이 젖히면은 흑이 단수를 치고요. 단수 치면 따내고, 붙이면 먹여치고, 따낼 때 요렇게 둬가지고 이거는 흑이 양패로, 양패로 살게 됩니다. 자, 이게 흑의 첫 번째 수, 첫 번째 수는 이제 어렵지가 않은데 백의 급소, 백의 급, 급소를 둘 수가 있어요. 그때 이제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그렇다고 흑이 나약하게 이런 식으로 뒤로 후퇴를 하는 건 백이 찔러서 이거는 흑돌이 전부 잡히게 되죠. 여기서 뭐 흑이 이렇게 이으면은 찌르고요. 막으면 붙여서 다 잡히게 됩니다. 흑의 첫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한데 바로 그거는 이렇게 틀어 막는 수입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은 여기를 붙이는데 흑이 이으면은 이렇게 넘어가고요. 또 뒤에서 막으면 끊어서 흑돌돌이 잡힙니다. 그래서 백이 붙이면은 이제 흑이 입구자로 두어야 되는, 두는 수가 좋은 수인데, 예, 요 사흑 삼으로 두는 수가 아주 멋진 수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백 급수를 뒀을 때 조심해야 된다. 예. 마찬가지로 젖힌 건 이제 단수 쳐서 안 되거든요. 예, 그래서 이 흑 삼으로 두면은 백이 막을 때 뒤에서 차단을 하고 찌르면은 요렇게 끊어서 요거 흑이 깔끔하게 살게 됩니다. 자, 지금 이 형태 아주 유명한 기본 기초 사활 중에 하나죠. 백이 치중을 한 이런 장면입니다. 여기서 이제 흑이 둘 수 있는 건 뭐 크게 뭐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살고 하나는 잡히죠. 따내는 거는 이렇게 둬서 이건 백의 의도입니다. 그래서 흑은 여기에서 뒤에서 이렇게 틀어막고요. 백의 흑 한 점을 따낼 때 이어서 요 한 점, 백 한 점을 잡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자, 지금 이 형태도 정말 아리까리한데요. 예, 흑의 첫 번째, 첫 번째 수가 중요합니다. 뭐 계속해서 뭐 첫 번째가 수는 언제나 중요하죠. 여기서 흑이 그냥 안일하게, 안일하게 응수하다간 패가 나기 쉬운데 지금은 무조건 이제 살려야 됩니다. 이 장면에서 흑이 이렇게 이제 단수를 치는 거는요. 백이 밀고 따내면은 위에서 찍고 이으면 따내서 요거는 이제 패가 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장면에서 흑의 첫 번째 수 아주 중요한데 바로 이렇게 날일자로 건너붙이는 수가 중요하죠. 계속해서 이제 백이 단수를 치면은 이제 흑이 단수 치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흑이 살게 됩니다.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위에서 누르면은 이렇게 둬서 요것도 흑이 살게 되죠. 자, 지금은 모양이 복잡한데요. 흑은 뭐 원래는 쉽게 사는 건데 이 단수 쳐져 있는 흑 한 점, 이 한 점 때문에 이제 신경을 좀 써야 돼요. 음, 진짜 백이 진짜 무식하게, 무섭게, 무식과 무섭 비슷비슷하죠. 예, 무섭게 흑을 잡으러 왔는데 흑은 이 친구 한 명을 계속해서 신경을 써야 됩니다. 무슨 이야기냐? 그냥 흑이 백 한 점을 따내면은 백이 요렇게 이제 톡 젖히거든요. 이, 이것 때문에 예, 삼으로 잇질 못해요. 자충이 되는 거죠. 그래서 패밖에 안 나는데 열심히 뒤에서 뭐 이거 먹여쳐도요. 예, 계속해서 이거 패감으로 사용할 수는 있는데 결국에는 패가 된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흑은 예, 여기에서 자충, 자충을 조심해야 되는데 바로 일로 이렇게 입구자로 두는 수가 좋습니다. 계속해서 백이 따내면은 흑이 따내버리고요. 또 뒤에서 단수 치는 건 따내서 마찬가지로 요 흑돌들은 이제 살게 되는 거죠. 지금 이제 흑은 이 두 점이 잡혀 있습니다. 예, 이 잡혀 있는 흑돌을 어떻게 활용할 거냐 이건데, 백이 지금 단수를 친 수가 사실은 실수예요. 그래서 여기서 흑이 깔끔하게 사는 이 수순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흑은 후절수, 예, 단수되어 있는 요 흑 한 점을 정말 잘 활용을 해야 되는데, 자, 이 모양은 뭐 정답이 이제 두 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는데요. 일단 위에서 틀어막고요. 백이 따낼 때 요렇게 막는 수가 있습니다. 뭐 여기서는 이제 수순을 요렇게 바꿔도 되는 거고요. 계속해서 백이 여기를 이렇게 치중을 하면은 먹여치고 따낼 때 따내가지고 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백이 따내면 흑이 요렇게 가운데 두는데, 요거는 이제 두 집 내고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뭐 서로 타협을 하는 것이 이제 쌍방 최선인데요. 여러분들 오늘 열 문제 비교적 쉬운 문제들이었거든요. 열 문제 다 맞추셨습니까? 예, 몇 문제 맞추셨는지 또 댓글 남겨주시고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